예쁜 집. <laughs> 대화해봐. 아자 해봐. 대화해봐. 친구랑. 성공이 앉아. 그러고 주는 거야? 성공이한테 앉아. 앉아. 그러고 주는 거야? 앉아. 던져줘. 던져줘. <laughs> 앉아. 그랬어? 음. 아니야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래, 엄마한테 던져봐. 이거. 응. 감사, 감사합니다. <laughs> 여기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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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판소리 아니야? 판, 판소리. 옳지, 옳지, 옳지. 우와. Terry 여보세요? Terry예요? 여보세요? 여보세요? <laughs> 어디에요? 어, 방 전화 왔어? 어, 그래. 여보세요? 네. 끊어요. 여기. 빵이나 드세요.
딱딱딱따닥. 아, 잘 먹겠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그죠?
틀려?
응.
지금 Harry <laughs> 먹고 있... 보통 먹기 전에는, 밥 먹기 전에는 뭐라고 해야 돼?
음, 다, 다 먹을 때?
아니, 밥 먹기 시작할 때.
음, 잘, 잘 먹었습니다. 안 하고. 음, 잘 먹겠습니다 해야 돼.
오, 진짜?
응.
그럼 다 먹은 다음에는?
잘 먹은 다음, 다 먹은 다음에 이거?
어, 밥 다 먹은 다음에는?
음, 다 먹었습니다 해야 돼.
오, 잘했어.
다 먹었습니다.
맞아. 잘 먹었습니다.
잘 먹겠음, 잘 먹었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틀려, 이게.
어, <laughs> 뭐라고?
전지합을 알았다. 땡동땡!
Harry야, 근데 볼에 밥풀 묻었다.
어?
볼에 밥풀 묻었어.
한번 봐.
그쪽 말고.
어?
그쪽 말고. 반대. 어.
떨어졌다.
땅콩이가 먹었겠다.
조심해.
왜?
아, 한 건 계단 올라갔다.
계단 올려야 때 조심해야 돼?
응.
어,
꼭 조심해. 약속해.
응.
약속?
약속.
꼭, 꼭, 약속해.
꼭, 꼭,
나오나면은 친구 아니야. 사이좋게 지내자. 한 번 더 할게.
어,
나오나면은 친구 아니야. 사이좋게 지내자. 생기로 가자. 고이 걸어.
꼭.
꼭 약속해. 나오나면이 친구 아니야. 다, 잘 먹었습니다. 나는 잘 먹어, 다 먹은 거야.
응, 맞아.
잘 먹었, 잘 먹었습니다. 딱딱딱따닥. 엄마, 엄마,
<laughs> 이모 발이 나와요. 어, 바쁘다. 바쁘다.
빨리 나눠줄게.
또 감칠맛.
뭐 난리가 났어. 아니, 안 해.
가자. <laughs> 어, 뭐지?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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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!
요런 의자 괜찮으면 나중에 그
응. <laughs> 뭐야?
에이씨, 다
<laughs> Harry도 타봐. Harry도 타볼까? 음.